오늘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땅에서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아멘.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번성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번성했다는 것 자체보다는 번성한 뒤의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갔는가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했다고 말씀합니다. 사실 이 말씀의 해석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 해석들이 있고 어떤 해석도 완벽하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셋의 후손을, 사람의 딸들은 가인의 후손을 의미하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무난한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쉽게 말해 하나님을 섬기며 산다는 사람들조차 타락하고 부패했다는 겁니다. 섞여서는 안 되는 것이 섞였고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을 넘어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그 어떤 사람에게도 삶의 기준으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무시하고 자신의 눈에 좋은 대로 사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그 결과 네피림들이 나타납니다. 그들은 거인들이었고 당대의 용사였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힘의 논리로 세상을 이끌었고 사람들로부터 명성을 얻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힘을 가지길 원합니다. 그 힘으로 더 큰 명성을 얻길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힘을 얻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힘 있는 용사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 힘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체적 거인이 진정한 거인이 아닙니다. 외면적 용사가 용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인이 되어야겠습니다. 사랑의 용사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혹 세상에서는 아니더라도 하나님 앞에 명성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